노래 잘해요? 근데 저는 폴킴이 좋은 이유가 너무 착해요. 아, 천사예요.
다 가식이에요.
예? 가식이라고요?
<laughs> 농담이에요.
아, 요거는 저희 빵축제에 오신 가수분들에게 드리는 선물입니다.
아, 정말? 감사합니다.
빵하고 빵모았당 스페셜 잼 세트.
아, 네. 아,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요거 드리면 대부분 한 곡씩 더 하고 가시더라고요.
아, 그래요? <laughs> 뇌물인가요? <laughs>
아까 아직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. 네네. MC들이 하는 역할 중에 하나가 물 마시는 시간도 좀 드리고, 올라와서 처음에 멘트 한 거에 저도 그런 공감을 많이 했는데 너무 공연 보고 싶었고 너무 하고 싶었고, 중요한 건 요 근래에도 이렇게 많이 모은 건 처음이에요.
아, 맞아요.
많이 앞에 선 건?
정말 이렇게 따닥따닥 사람들이 붙어 있는 거는, 관객분들이 붙어 있는 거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.
아, 여기가 공간이 좀 좁은데 이분들은 폴킴 보려고 화장실도 참고 지금 이렇게 버티고 계십니다.
어머. <laughs> 어떻게 화장실 가고 싶어서 어떡해요?
근데 폴킴 보려면 화장실 가면 못 볼까 봐.
아,
예, 그렇게 공감하시고 폴킴을 사랑해서 버티고 계신 여러분들 다시 한번 저기 폴킴 왕자님 있네. 박수 한번 주시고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대전의 빵축제가 작년하고 이제 올해 2회째인데 빵의 성지예요.
네. 왜 작년엔 안 불러주셨어요?
아, 작년에는요 돈이 없었어요.
아, 농담.
<laughs> 그게 아니 폴킴이 이렇게 약속했으면 뭐 내년에 또 오셔야죠 뭐.
죄송합니다.
네.
네, 불러주세요.
네. <laughs> 혹시나 뭐 빵 종류가 많잖아요.
네.
폴킴은 어떤 빵 제일?
저는 사실은 이렇게 자주 먹지는 못하지만 기왕이면 빵이라면 자고로 크림이 듬뿍 들어가야 되지 않나?
네.
<laughs> 맞죠? 달아야 된다. 어머, 어머, 저 너무 좋아해요.
크림빵. <laughs> 아, 크림 들어간 걸 좋아하시는구나.
아, 크림이 또 맛있잖아요.
아, 그럼요. 이 빵이란 게 기호가 다 있는데 요즘에 워낙에 종류도 많아지고 대전에 여기만 지금 보이시잖아요.
네. 네.
이 건물 뒤로 해서 지금 빵집이 한 50여 개가 들어와 있습니다.
아, 그렇게 많이요?
예, 다음에 또 섭외를 하면 일찍, 근데 돌아다니면 다 알아볼 텐데 빵 사러 못 다니.
네. 일찍 와서 좀 빵을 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진짜로?
네.
그러면 출연료하고 빵하고 좀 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<laughs> 자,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제 오늘 9시까지가 여기가 행사장인데 우리 폴킴이 노래가 끝나고 나도 9시까지는 하니까 우리 여기 와주신 분들한테 특히 우리 팬클럽 여러분들이 이른 시간부터 오래 기다리셨어요.
아, 고생이 많으세요.
예. 이번 곡 끝나고 나서 예, 그냥 가지는 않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 가수를 꽤 많이 만나봤지만 이렇게 모든 게 다 완벽한 가수는 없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. 자, 우리 빵축제 첫날에 마지막 가수 폴킴이어서 행복하다 생각되시는 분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어떻게 여러분 화장실 가고 싶으시죠?
<laughs> 아니에요. 마지막 곡으로 또 이 노래 안 부르면 너무너무 서운하잖아요. 너를 이거 꼭 불러드려야 될 것 같아서 네, 마지막 곡으로 준비해봤습니다. 오늘날 또 제가 이 무대에 설 수 있게 해준 곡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혹시 너를 만나, 나는 아직도 폴킴의 너를 만나를 모른다 하시는 분 손 들지 마세요. 안 쳐다볼 거예요. <laughs> 처음 들어보세요? 그럼 제가 열심히 이쪽 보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시는 분들은 있는 힘껏 큰 소리로 함께 불러주시면 더 의미가 남다를 것 같습니다. 빵 맛있게 드시고 빵 많이 먹으면 칼로리가 높잖아요. 돌아가시는 길에 스쿼트 하시면서 돌아가시면 <laughs> 조금이나마 <laughs> 칼로리 소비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마음을 다들 굉장히 표정이 안 좋으시네요 지금. <laughs> 전하면서 너를 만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